이런 게 이렇게 이어져 있으면 탈부착하기, 이동하기가 진짜 짜증나고 불편하거든. 그래서 이 니플이 이천 얼마밖에 안 하더라고. 요거는 요거 지금 별도로 안 왔는데 다행히도 얘네들 여유분을 보내줘서 요 사이에 고무링을 넣어줘야 돼. 이쪽 편에도 얘는 오링은 필요 없는 것 같고, 요 바깥에가 이렇게 해서 조립하면 되고, 얘는 이거 오링 두 개 많이 남아돌아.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원터치야. 근데 만약에 이게 새면은 기분 나쁜 건데, 응? 이거 기껏 해놨는데 새버리면 열받는 건데. 아, 하나 써보고 마음에 안 새는 것 같으면 아, 예감이 안 좋은데. 이거 진짜 안 새는 거 맞아? 금각 카플링하고 비슷해 가지고 사긴 샀는데, 에, 믿음이 안 간다. 씨. 여기는 안 하자. 그냥 직통으로 이우고 끄트머리만 에, 저기 엔진부 하고 이으는 놈만 이걸로 이으고, 여기는 엔진하고 이어질 놈만 여기로 이으고. 아니지, 잘 생각해라. 엔진 쪽에 여기에서 농약 한 방울씩 떨어지면 기분 더럽다. 그냥 이걸 직통으로 하고 여기를 여기서 떨어지던 말던 여기가 원터치로 분리하는 식으로 하자. 어? 이렇게 하고 요 부위를 엔진하고 이어 놓는 거지. 그냥 조여서. 아, 저거 만약에 새면 열받지. 한 방울씩 떨어지면. 일단 써보고선 저 한 네 개 왔거든. 일단 써보고. 그거 한 방울씩 떨어지는 거 그거 열받는다 그거. 일단 여기까지.